네, 민주당이 오늘부터 사흘 동안 인사청문회를 제외한 모든 국회 일정을 거부하기로 했습니다. 새누리당은 국회를 뇌사 상태로 몰고 가는 것이라면서 강하게 반발해서 여야 대치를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구동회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은 국정원 댓글 사건과 관련한 검찰의 편파 수사와 편파 감찰 등을 이유로 들며 국회 활동 잠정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국민 여론을 환기하기 위해서 인사청문회 기간 동안 인사청문회를 제외한 국회 모든 의사 일정을 잠정 중단키로 하였습니다.
특검 도입과 국정원 개혁특위 설치를 압박하려는 의도도 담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새누리당은 국회를 뇌사 상태로 몰아가는 친노 보호용 정치 파업이라고 즉각 반발했습니다.
사초 폐기의 법적 도덕적 부당함을 스스로 감지하고 수사 결과를 예단한 민주당이 친노 보호용 정치 파업을 벌이는 것입니다.
새누리당 황우여 대표가 민주당을 인사차 방문하는 형식으로 여야 대표가 만났지만 돌파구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어, 얽힌 것도 있고 그래서 어, 앞으로 잘 되도록 어, 서로 노력을 하는 어, 계기를 만들까 합니다.
제가 지금 대표님과 나란히 앉아서 웃고 있기에는 마음이 너무나 무겁습니다.
여야의 강대강 대치로 정국 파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JTBC 구동회입니다.